어, 찌맞춤에 대한 어, 안내를 일전에 드렸었는데요. 어, 찌맞춤, 아주 복잡하고 정교한 찌맞춤 하나를 익혀가지고 어, 그 찌맞춤으로 모든 대채비를 세팅해 놓고, 자, 나는 이제 이 찌맞춤을 갖추었기 때문에 어디 가도 어, 지진 않는다. 어, 이런 식은 바람직하지 않다. 어, 찌맞춤은 음, 채비법과 마찬가지로 간편할수록 좋다. 간편한 찌맞춤일수록 어, 좋다. 그 점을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제가 그 영상의 제목을 타이슨의 훅처럼이라고 했습니다. 타이슨이 스트레스, 스트레이트를 잘 쳤다는 얘기는 들어보질 못했는데요. 타이슨 하면 훅이죠. 훅 하나지만은 나는 이 훅을 어떠한 자세, 어떠한 거리에서도 날릴 수가 있다. 훅 하나만큼은 어, 자유자재로 능수능란하게 사용할 수 있다. 그거죠. 찌맞춤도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가급적이면은 좀 간편한 찌맞춤 하나를 선택을 하시고, 그 찌맞춤을 가지고 상황에 따라 어떤 상황에서도, 어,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어, 최적의 운용을 해낸다. 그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죠. 어, 예를 들어서 제 경우는 음, 첫째는 거기에 어, 한 가지 더 찌맞춤 관련하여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찌를 통일을 하시라. 같은 찌를 사용하시라는 얘기입니다. 같은 찌를요. 어, 낚시꾼이라는 것이 내가 꼭 필요하지 않더라도 예쁜 찌를 보면은 또 몇 개 좀 사고 싶은 마음이 들죠. 소장하는 것은 괜찮으나 사용하는 찌는 같은 찌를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찌 노름이라는 것이 상황에 따라서 각기 다르게 나타나기 쉽고, 이 찌는 항상 이런 찌 노름을 보여준다. 그런 찌는 잘 없죠. 상황에 따라서 찌 노름은 변하게 마련이고, 어, 그것을 정확하게 읽어가지고 어, 챔질 타이밍을 정확하게 가져간다. 어, 그러기 위해서는 찌를 통일하는 것이 좋다. 그 말씀을 추가로 드립니다. 저는 어, 이 분납 맞춤을 하는데요. 어, 원봉돌에 바늘까지 달아가지고 원봉돌에 케미 꽂고 바늘 달고 해가지고 찌톱이 거의 다 드러나는 정도 맞춤을 한 후에 작은 좁쌀 하나를 물려가지고 좁쌀이 끌고 내려가면은 케미고무가 수면 위로 드러나는 그런 맞춤을 현장에서 합니다.
아주 단순하죠. 좁쌀을 뜨, 어, 쓰기 때문에 뭘 풀고 조이고 떼고 붙이고 할 게 없습니다. 그리고 어, 이 편동을 사용하기 때문에 편동을 사용하기 때문에 아주 미세한 가감도 가능합니다. 어, 요즘은 누구나 찌맞춤이 좀 예민한 편이죠. 어, 제, 저 역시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편동을 가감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수면 상황에 따라서 유속이 있다든가, 아, 이 부산권만 하더라도 어, 물이 들고 남이 많고 많은 편이고, 또 무엇보다도 어, 아주 강풍을 자주 만나는데요. 강풍이 불어서 파도가 자꾸 치게 되면은 이 찌높이가 바뀌게 됩니다. 찌높이가 바뀐다는 것은 이 바늘이 이동을 했다는 얘기가 되겠죠. 어, 그리고 또, 어, 맞춤을 한 찌높이보다 실제 낚시를 할 때는 조금이라도 찌를 더 내밀고 낚시를 하시라, 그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는 케미고무가 나오도록 찌맞춤을 하고, 어, 실제 낚시할 때는 어, 그 밑에 첫 번째 마디 어느 부분이 드러나도록, 어, 그렇게 찌를 내놓고 낚시를 합니다. 에, 그렇게 맞추어서, 어, 바닥을 짚어놨는데 다시 투척하면은 바닥에 요철이 있기 때문에 어, 어느 순간 찌가 수평이 돼버린다든가, 어느 순간 찌톱이 많이 올라와 버린다든가, 혹은 잘 맞추어 놨는데, 찌 높이를 잘 맞추어 놨는데 파도가 자꾸 치면서 찌가 쑥쑥 다 올라와 있다든가, 혹은 유속이 있어서 어, 자꾸 찌가 흐른다든가, 그럴 때는 또 운용술이 필요합니다. 첫째는 음, 유속이 아닌 다른 변수, 예를 들어서 요철에 의해서 아, 나는 어, 찌톱 첫째 마디 어느 지점이 수면 위로 드러나도록 어, 이렇게 찌맞춤을 했고, 어, 그렇게 낚시를 했을 때 최적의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 야, 파도가 자꾸 치니까 어, 세 마디씩 이렇게 결국은 찌가 드러나 버리더라. 그러면 재투척을 해야죠. 그거 쳐다만 보고 있지 말고 재투척 해주고요. 요철이 있어가지고 아, 첫째 마디가 드러나야 되는데 수평이 돼버리더라. 그럼 다시 투척해야 됩니다. 그게 남이 못 낚을 때 나는 한 마리라도 낚거나, 남이 세 마리 낚을 때 나는 다섯 마리, 여섯 마리를 낚을 수 있는 비결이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계속해서 어, 재투척을 하고 조금 미심쩍으면 재투척을 해가지고 찌높이를 내가 찌맞춤한 것에 그 맞춤이 최적으로 어, 활용될 수 있는 그 찌높이를 어, 찾아야 된다는 거죠. 어, 그렇, 어, 그렇게 하자면은 찌를 너무 많이 이, 세워놓으면은, 대를 너무 많이 세워놓으면은 귀찮아서 잘 안 하게 되고요. 저는 어, 보통 제 경우는 일곱, 여덟 대 정도를 펼치지만은 바쁩니다. 옆에 사람보다 항상 더 바쁜데요. 투척이 좀 많습니다. 바닥을 잃는 과정도 좀 길고, 그러니까 어, 첫 미끼 넣어가지고 됐어 하는 이 상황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그렇게 해놓은 상태에서도 자주 채비를 재투척하게 되는데요. 바로 그 최적의 찌높이를 상태를, 그 상태를 계속적으로 가져가기 위해서 그렇게 되는 겁니다. 아, 물론 뭐 막 물고 늘어질 때는 그런 거 없죠. 어, 조금 안 맞아도 물고 나둥그러지고 매달릴 때는 어, 최대한 미끼가 물속에 있도록 밖에 꺼내 가지고 오래 머물지 말고 빨리 투척해주고 어, 빨리 물속에 넣어주는 것이 관건이겠습니다만은 그런 경우는 일 년에 몇 번 안 되죠. 자, 어, 그 다음에 음, 이 파도가 자꾸 쳐가지고 찌톱이 위로 쑥 올라와 있다. 그 상태로 그냥 낚시를 하는 분들 보는데요. 그거는 좁쌀이 다 있는데 본봉돌이 또 닿았다는 얘기입니다. 본봉돌이 바닥에 닿았는데 좁쌀을 또 무게를 줄 필요가 없죠. 본봉돌이 닿았으면 좁쌀을 떼내야죠. 그래서 찌톱이 너무 높이 올라와 있으면은 어, 좁쌀은 물론 본봉돌까지 바닥에 닿아 있는 상태일 수가 있다. 그 다음에 그거보다 더 무서운 경우, 더 곤란한 경우, 조심해야 될 경우는 어, 제 경우에는 제 찌맞춤에서는 찌톱의 첫째 마디 어느 지점이 수면 위로 드러나는 것이 가장 가지런한 어, 이 채비 정렬이 된 상태인데요. 그랬을 때는 밑에 좁쌀은 닿고 본봉돌은 살짝 떠 있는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근데 요철이 있어가지고 어, 재투척을 하니까 어, 찌톱이 수면이 돼버리더라. 수면이, 어, 어, 수면과 수평이 돼버리더라. 혹은 살짝 잠기더라. 그러면은 좁쌀도 떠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좁쌀이 떠있는 이 상태가 아주 나쁘거든요. 이 상태는 미끼가 바닥에 닿았다 떨어졌다 닿았다 떨어졌다 굉장히 불안정한 상태, 붕어가 도저히 입질하기가 힘든 상태. 차라리 본봉돌이 닿았는데 좁쌀까지 닿은 경우보다도 좁쌀까지 떠가지고 미끼가 겨우 바닥에 닿았다가 떴다가 닿았다가 떴다가, 아, 찌가 쓸려가지 않는데 뭐 쓸려가지 않는 것은 흘러가다가 바늘은 바늘대로 어, 이렇게 바늘이 어, 어떤 장애물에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좁쌀은 떠 있는데 어, 이 바늘은 장애물에 걸려있는 상태, 입질 복귀가 어려운 상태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 본인이 찌맞춤 할 때 의도했던 찌높이, 그 찌높이를 항상 유지를 해주는 것, 그게 입질 확률을 높이는 가장 빠른 방법이 되겠죠. 그것을 꾸준히 이제 잘 이행을 하다 보면은 남은 못 낚아도 나는 한두 마리 낚거나, 혹은 남이 서너 마리 낚을 때 나는 여섯 일곱 마리를 낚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내는 겁니다. 어, 뭐 그게 굉장히 성가시고 어렵고, 어, 반복 투척이 쉬운 일이 아니다. 그렇다면은, 어, 대숫자를 줄이는 방법을 권해드립니다. 어정쩡한 상태, 입질 받기 최적이 아닌 상태에 열두 대, 세 대 펼치는 것보다 소수 정예로, 어, 여섯, 일곱 대만 펼쳤는데 모두가 아주 지금 이 채비 정렬이 잘 돼 있다. 그러면은 확률상으로 이기는 거죠. 대숫자가 많다고 이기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 정렬돼 가지고 입질을 받아낼 준비가 돼 있는 대가 몇 대인가, 거기에서 승부가 나는 것이죠. 그래서, 어, 그 부분을 안내를 드리고, 그 다음에 같은 찌맞춤인데도 수면 따라, 같은 수면인데도 상황 따라 어, 이 채비 안정성은, 어, 바뀌는 경우가 생깁니다. 어, 분명히 이 맞춤이면은 아주 안정적으로 정렬이 돼야 되는데 오늘은 채비가 자꾸 뜨는 것 같다. 오늘은 유속이 있어가지고 흐른다. 오늘은 파도가 세가지고 자꾸만 이, 이 미끼 자체가, 어, 위치를 이탈한다. 그럴 때는 어, 이 뭐 편동 감는 것도 굵기가 있기 때문에, 있기 때문에 이 아주 소량을 감기는 어렵습니다. 소량을 잘라내긴 쉽지만은 이럴 때는 찌다리, 찌다리에다가 요렇게, 에, 편동을 조금 잘라가지고 찌다리에다가 요렇게 감아주면은 해소가 되는 수가 있죠. 어, 물론 이게 정상 상황, 아주 호조의 상황에 갔을 때는 또 이놈을 떼내면 되는 겁니다. 가감을 하는데 찌, 찌 몸통 위에 찌 톱에 붙이는 것은, 음, 불리함이 크고, 어, 찌다리에도 안 붙이기보다 못하지만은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찌다리에 붙이는, 음, 이런 방법을 사용할 수 있다. 어, 목줄에도 둘둘 감아놔도 됩니다. 어, 떨어지지 않고 채비 엉킴이 발생하지 않는다면은 목줄에다가, 어, 가감을 해도 괜찮다. 이렇게 하나의 맞춤을 했더라도 수면 상황에 따라서 분명히 변화를 줘야 될 때가 많은데 그것을 캐치하지 못하고 내 맞춤은 유명한 맞춤으로서 굉장히 성적을 잘 낼 수 있는 맞춤이야 이래가지고 그냥 넣어놓고 기다리는 것은 참 안타까운 일이다. 아, 그 점 안내를 드리고요. 그 다음 이제, 에, 제가 이, 이 목줄을, 저는 목줄을 길게 쓰지 않는데, 음, 뭐 길어봐야 시즌 중에도 한 십사, 오 센티미터 정도, 어, 아니면은 겨울에는 아예, 어, 이 좁쌀 밑에, 좁쌀과 바늘 간의 간격, 원봉돌을 쓴다면은 목줄 길이라고 표현을 하면 되겠죠. 그것을, 어, 한 칠, 팔 센티미터 정도 쓰는데, 지금은 이렇게 길이가 깁니다. 그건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어, 목줄을 묶어 가지고, 어, 바늘에서 칠, 팔 센티미터 위에다가 좁쌀을 물려놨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좁쌀과 본봉돌 사이에 간격이 꽤나 생기죠.
어, 이것을 한 이유는 입술을 우아한 입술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어, 야, 나도 예민하게 맞췄는데 옆에 사람 찌 안착하는 거 보니까 정말 우아하게 아주 슬로우로 멋지게 내려가더라. 그게 부럽다면은 본봉돌과 밑에 좁쌀, swivel이든지 좁쌀이든지 이 간격을 길게 해주면은 어, 아주 우아한 입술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 에, 찌맞춤, 음, 어, 혹시라도 어, 맹목적으로 어, 유명 찌맞춤 하나만 음, 너무 믿고 어, 기타 이 운용에 대해서는 게을리 하시는 경우가 어, 있으실까봐 어, 이와 같이 안내를 드렸습니다.